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타이 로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 로드는 이런 flexible이나 고무 커넥터 등의 또 열이나 또 수압에 의해서 뒤틀리거나 또는 찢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추가로 설치해 줍니다. 오늘은 이 볼밸브와 고무 커넥터를 서로 연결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삼각대 세 군데를 미리 설치를 해놨고요. 마지막 설치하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편과 맞대어 조일 수 있도록 같은 곳에 볼트로 연결하여 줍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주시고요. 계속해서 삼각대가 설치가 끝난 후에는 지지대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대는 한쪽 끝에서 집어넣어서 같이 연결하면 되고요. 아이고. 안전성을 위해서 두 개씩 너트를 끼워주도록 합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설치를 하여 줍니다. 자, 이제 연결이 모두 끝났고요. 이 고무 커넥터는 밖으로는 더 이상 늘어나지 않도록 안에서만 유격을 가질 수 있도록.